아, 네. 굉장히 오랜만에 조선의 반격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에 도와주실 분, 네, 익명님까지 참여를 하셨네요. 어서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9시에 사라센 조선 처음 보는 분이신데, 네, 처음 보는 분이시고, 저 즐라탄님이 6시에 명나라를 선택하셨습니다.
네. 그럼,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사라센님은 처음 보는 분이라 어떤 플레이를 할지 기대가 되고 있는데, 지금 빌드만 봐서는 초보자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3본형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진짜 초보자시면은 이런 빌드를 잘 모르시는데, 아주 초보는 아니신 것 같아요, 그래도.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명나라는 지금 전주 비빔밥의 특성상 이제 초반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엄청 부유하게 3본형의 시장을 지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요. 엄청 지금 빌드적으로 유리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 조선대 명나라의 대결에 처음 보는 사라센님, 과연 어떤 활약을 펼칠지 좀 기대가 되어지네요.
그런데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 빌드가 완전히 숙지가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본형이 쉬고 있고 일꾼 그 누르는 타이밍도 좀 안 맞고 하니까, 그러니까 초보가 뉴비분이 맞으신 것 같긴 해요.
네. 네.
빌드 이게 좀 안 맞는 걸로 봐서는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일단은 뭐 이렇게 이 정도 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훌륭합니다.
네. 네. 나라도 계속 지금 3번형에 이제 병구성 들어가고 수량 이제 계속 되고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방앗간 2개까지. 일단 이분이 어느 정도 그 개념은 알고 있어요. 좀 이제 최적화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빌드는 좀 알고 계시는 분이네요.
네.
그리고 명나라는 지금 이거 지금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laughs> 계속 이제 일꾼만 꾸준히 뽑으면서 시장 2개,
네.
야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그 4본형까지
야이도 심폐소생 해주세요. 야이는 근본 of 근본을 좋아해요.
아, 야이님이 또 후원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갑니다.
4분형까지 가고 있고, 말씀하신 대로 진짜 아직까지 창병이 이제 뽑히고 있는 것 같네요. 아, 두 마리째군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상대방이 조선이기 때문에 명나라는 더더욱 이런 플레이에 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사라스님은 정찰을 가시나요, 지금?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딱히 뭐 초반에 이 맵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거의 뻔하게 하기 때문에 그게 정찰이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네.
특히 조명전 같은 경우는 뭐 초반 러시 같은 건 거의 배제하고 게임에도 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아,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조선 사실 명나라가 지금 이렇게 이런 빌드를 해도 조선 초반을 해도 막을 수 있거든요.
네.
그만큼 조선 창병이 좀 많이 약합니다.
네.
자, 저녁이 되었고 이제 정찰을 가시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저녁이 되자마자 바로 사라센님의 창병이 양쪽으로 움직이고 계시네요. 세 마리까지 3방향으로.
맞습니다. 일단 창병이 3마리나 모였으면 정찰 갈만하죠.
네.
그리고 지금 두 분 다 빌드 선택이 좀 굉장히 좋다고 보는 게, 조선도 훈련도감을 굉장히 빨리 짓고 있어서 이제 테크적으로 화차나 이런 쪽으로 갈 수 있는 테크를 마련하고 있고, 명나라도 지금 병기 창고를 빨리 지었거든요.
네. 네네. 네.
명나라는 병기 창고를 빨리 지으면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유닛 창기병이라고 있거든요.
아, 네.
그 유닛도 이제 빠르게 또 이제 상인이 가져다 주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선택입니다.
네. 이번에 또 JFL 3.0에 또 새로 추가된 유닛이 있었죠?
그렇죠. 창기병이라고 해서 굉장히 날쌘 친구가 있는데 명나라에게도 이제 기병이 생겼어요.
네. 그럼 이거 완전 overbalancing 아닙니까?
<laughs> 그쵸. 사실 명나라가 가장 좋은 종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지금 명나라 하시는 분께서 인정을 안 하십니다.
<laughs> 네.
<laughs> 그쵸.
서로가 자기 종족이 약하다고 대변하시는 건가요?
약간 그렇죠. 약간 이영호한테 태사기 하면은 발작 버튼 아닙니까?
아, 그런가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laughs>
자, 일단 이따가 한번 그 명나라 창기병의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좀 기대가 되어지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거 질라타님께서 지금 좀 집중을 안 하신 건지 조선 창병한테 일꾼 2마리나 따였어요.
아, 그러네요.
그쵸. 근데 명나라는 일꾼 2마리 정도는 대세에 아무런 지장이 없긴 한데 그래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저 일단은 시간이 흘러가는 가운데 지금 창병이 모이고 있는 사라센님이시고 이순신 뽑고 계시네요. 아직 소홍창을 생산을 안 하시는 건가요?
그리고 좀 빌드가 굉장히 좀 뭔가 새로운 연구적인 빌드를 지금 명나라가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병부성이 사원보다 많은 경우는 거의 드물거든요.
네.
근데 병부성 하나에 사원이 5개.
사원이 많다는 뜻이죠, 지금?
그렇죠.
말씀하신.
병부성 하나에 사원이 5개인 이런 빌드는 저는 본 적이 없는데 좀 뭔가 실험적인 걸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끼리 힐 써서 한번 밀어붙이려는 생각인 건가요? 일단은 한번.
주술사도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창병이나 총병에 비하면 힐러는 힐러일 뿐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거 좀 상당히 특이합니다.
네, 자, 그리고 첫 번째 용으로 조승훈을 일단 뽑아놨었고, 쿠사나기검과 하케무사의 투구를 장착을 일단 해놓으셨네요.
그렇죠. 일단 병기 창고를 빨리 지었기 때문에 그 이점으로 아이템이 벌써부터 오는 모습이고, 지금 조선 같은 경우는 상대 빌드를 봤다면 지금 제철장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제철장의 모습은 아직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그렇죠. 그렇죠. 일단 조선은 화차를 많이 상대가 게다가 더 이제 보병 위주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조승훈 부대가 일단 이령과 함께 꽤 올라가는데요.
그렇죠. 일단 이거는 그냥 한번 그냥 나가보는 이걸로 뭐 공격을 가진 않을 거고 뭐 중앙을 이렇게 시야도 확보하는 겸 나가는 것 같고.
네네.
저 조선도 지금 멀티하러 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네, 명나라도 지금 4시 쪽에 멀티를 이제 까가지고 활성화를 시키고 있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 조선 나오는 타이밍 좋고요. 지금 여기서 싸우면 조선이 굉장히 유리한, 이거 조선이 그냥 싸워도 되는데 조선이 뺄 필요가 없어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사라센님의 과연 한타 공격 어떨지 한번 보죠.
그렇죠. 지금 가장 베스트는 일꾼 한 세네 마리 대동해서 중앙에 이제 망루 작업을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싸워주네요.
그런 플레이까지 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허준 죽어요. 허준! 아, 허준! 허준!
호준 1.4, 1.4인데요.
와, 와, 허준 와, 자임하면서.
아, 예. 근데, 자, 근데요. 아직도 위기, 아!
아, 죽었어요, 허준. 아, 지금 16개 흡수술이 개발돼가지고, 아, 그냥 앞에 시야에 보이면 바로, 근데 이거, 조승훈?
잡혔어요. 네네.
아, 주술사의 힘.
자, 하지만 갇혔어요? 자, 갇혔나요?
그렇죠. 아, 이거 MC, 아, 이거, 와.
오, 갇혔나요? 자. 저 들어가고 있어요, 사라센님?
그렇죠. 이거, 아.
막아주고 있는데 도망가나요? 아, 도망간 것 같아요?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임진록이라 살았습니다. 이거 다른 게임이었으면 이거 무조건 감싸졌는데, 아, 임진록, 이거 똥게임.
아. <laughs> 네네. 일단 호준을 잃은 상태지만 아직 사명대사와 이순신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좀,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치료력 향상까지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주술사가.
네네. 예, 예.
그렇죠. 그거 믿고 지금 조승훈이 까불었는데, 이번에 죽었죠. 이거 못 도망가요. 이번에 죽었어요.
이번에 MC공 제대로 당했네요.
아, 그렇죠. 아, 인공지능을 뛰어넘었어요.
자, 그리고요. 자, 기공신부까지 아까 업그레이드 됐고요.
그렇죠. 이거 너무 그렇죠.
자, 16도 위험한데요?
이거 너무, 그렇죠. 이거 너무 주술사를 믿고 좀 과감했는데,
네네. 네. 네네.
저 이거 조승훈 원툴이었는데, 야, 조승훈을 그냥 이렇게 조공했습니다.
네네. 이 사라센님, 예, 장수 목을 정말 잘 따셨는데요?
그렇죠. 이거 그냥 싸우면 되거든요. 조선이 뺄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사실 명나라에 지금 송응창이 없기 때문에 전장에, 그렇죠.
네네.
이순신 빼주면서 이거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 그냥 싸우면 돼요. 조선. 안 빼줘도 돼요. 그렇죠. 힐러한테 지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좋습니다.
번개술까지 좋습니다.
자, 번개술까지 쓰고, 아, 역시 지금 명나라 밀리고 있어요.
그렇죠.
자, 하지만 지금 후속부대를 보내고 있는 질라타님.
그렇죠. 그렇죠. 후속부대 오고 있고 이제 송응창까지 포박술이 개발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됐겠죠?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본영에 아무것도 안 눌러있는 걸 봐서는 됐을 것 같습니다.
이 주술사도 굉장히 좀 강력해 보이는데 효율이 별론가요?
그렇죠. 주술사가 물론 강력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창병이나 총병에 비해서는 당연히 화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주된 업무는 힐러이기 때문에.
네. 네네.
그렇죠. 포박술 개발됐고 이거 피해야 되는데 아, 다 맞았.
너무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와. 그렇죠. 이거 죽었어요. 사명대사는.
죽었을까요?
그래도 이순신이 그렇죠.
자, 한번 테러, 네, 1.4 가네요.
이순신이 안 잡힌 거에 다행이긴. 이거 살 수 있나요? 힐, 힐, 살았어.
오!
3년 살면 아, 와, 또 살았다.
자, 과연, 뭐? 와, 잡혔어요.
와.
<laughs> 잡혔고요.
그렇죠. 포박술이 너무 지속 시간이 길어요.
예, 예. 자, 오히려 지금 송창이 좀 위험합니다.
그렇죠.
곽재우 지금 쫓아다니고 있고요.
그렇죠. 이거 생각보다 제가 봤을 때 질라타님께서 좀 시험적인 걸 하다가 좀 밀린 감이 있는데 그래도 뭐 일단 뭐 여여모 나오고 이어성 나오고 지금 발석거까지 주자까지 뭐 다 갖췄기 때문에
네네. 그렇습니다. 네.
밀리진 않을 것 같고 일단
자, 사라센님을 너무 좀 과소평가한 게 아닌가 좀 싶기도 한데.
그렇죠. 근데 조선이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러면서 지금 저기 뭐야 아 아니 멀티 쪽에 지금 일꾼이 붙어서 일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제철장? 아, 네.
지금 10분이 넘어가는데 멀티 활성화가 아직 안 돼가지고 이건 뒷심이 많이 부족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보죠. 다시 한번 싸움 걸어주는데요, 질라타님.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절을 3개나 지었는데 물론 절도 좋은 3개나 짓는 건 좋은 판단인데 그보다 화차가 필요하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질라탄, 네.
저 제철장 대신 아니 그렇죠. 절 대신에 제철장을 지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말씀하시죠? 네. 이제 지금 완성이 하나 될 것 같네요, 제철장. 자, 근데 지금
그렇죠. 이러면 이제 화차 나오려면 한 세월인데 아 이호송 나오자마자 흑철창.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아이템 빵이?
이호송 나오자마자 흑철창에 아까 카케무사까지 있었으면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인데.
<laughs> 자, 그런데요. 자, 일단 포박술 걸렸고요.
그렇죠.
자, 곽재우가 좀 추노를 하면서 좀, 네.
그렇죠. 일단 저 이호송이 흑철창 낀 것만으로도 일단 금수저예요.
네. 자, 권율도 있네요.
아, 그렇죠. 일단 포박술 지금 거의 포박술은 메인이 아니고 지금 이여송이 메인인 수준이에요.
네.
사실 흑철창을 꼈기 때문에 이거 그냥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12시랑 지금 2시 멀티를 준비하고 있는 질라타님.
그렇죠. 이거 올멀티면은 아 이건 좀 이러면서 올멀티 와
자, 뒤쪽에 발석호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는 질라타님. 그야말로 양으로 지금 밀어붙이려고 하는 지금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이제 전멀티를 다 먹는 거는 거의 승기를 굳혔죠. 이 정도면.
네. 이 JFL 버전은 명중률 패치가 안 된 버전이죠.
그렇죠. 그냥 뭐 로또예요.
네. 네.
잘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화나고.
자, 근데 자, 이순신이 좀 위험해요?
아 이거 다 묶여요. 아 이거 허준도 묶이고 이거 여기서 이제 막기가
자, 일단 허준 1.4 들어갔고요.
아 그렇죠. 이거 물량을 감당이 안 되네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계속 쏟아지고 있어요, 질라타님.
그렇죠. 역시 아, 이게 사실 그 힐러를 가장 잘 쓸 수 있는 종족이 일본인데, 왜냐면 그 닌자랑 무녀를 같은 곳에서 뽑기 때문에.
네네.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힐러를 활용하는 명나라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영웅들이 안 죽네요. 또 뭔가 새로운 걸 발견한 느낌이에요.
자, 거기다 아까 금수저 <laughs> 이여성의, 흑철창 엄청, 예, 파괴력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 흑철창 끼고 있으면 저 철력궁보다 좋은 느낌이거든요.
아, 네네. 아, 잡혔어요, 유신.
아, 이러면서 힐까지. 아, 이거 지금 와서 보니까 사원을 많이 짓는 플레이가, 오, 뭔가 발상의 전환 같습니다.
자, 일단은 유닛이 다 쓰셨는지 뒤로 빠지고 있고, 12시 쪽 견제를 그나마 해주고 있으면서 선전을 하고 있는 사라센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견제는 좋은데 일단 막아내는 것도 훌륭했는데 지금 후속 병력이 또 가고 있거든요.
네네.
아, 이거 사실 이어서 한 마리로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어마무시해요. 자, 이 여성 진짜 그냥 프리 딜 날리고 있고요.
그렇죠. 아, 이거 못 막아요. 이호성 이거 어떻게 잡아볼까 하면 지금 힐러들이 또 엄청 오고 있기 때문에, 와, 이 사실 영웅 RPG는 고니시 아케이드가 가장 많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거를 이제 명나라로도 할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저 보면서도 좀, 새로운 발견인 것 같습니다.
자, 곽재우 부대는 외롭게 지금 2시 쪽에서 싸우고 있지만 지금 본진이 지금 굉장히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저 멀티는 사실 안 막아도 돼요. 지금 아예 뭐 신경도 안 쓰고 있죠.
네. 자, 지금 합차가 나왔습니다만,
정면에서 끝날 것 같습니다. 저 너무 늦었어요, 차차가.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조선이 본진이 지금 불바다예요, 완전.
그렇죠. 아니, 제가 그 즐라탄님 게임하는 거를 자주 못 봤는데, 오랜만에 봤는데 더 잘해주셨네요.
그렇습니다. 야, 지금 사라드님의 본진이 지금 불바다, 바람이 좀 번져가지고 본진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고요.
그렇죠. 아, GG.
아, 예. 결국에는 지지를 치면서 그래서 즐라탄님이 사라드님 상대로 승리하면서 경기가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